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다시 한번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 박찬대입니다. 하루가 삼십 시간이면 좋겠다. 이재명 대통령은 몸이 두 개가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국정을 잘 챙기고 계십니다. 첫 삼십 일을 삼백 일처럼 뛰겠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새벽을 지키며 누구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저 박찬대 당, 정, 대가 하나 되어 국민주권정부를 완성하는 데 새벽과 심야를 가리지 않고 일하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대통령의 부족한 여섯 시간을 채우는 여당 대표가 되겠습니다. 정부의 새벽을 더욱 힘차게 뒷받침하는 국회를 만들겠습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에 이어 뉴스 볼맛 나는 국회와 여당을 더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 새벽을 지키는 새벽 총리가 되겠습니다.
하루 한 이십사 시간이라 한 삼십 시간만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